자궁을 적출하는 경우와 자궁을 보존하는 경우에 뭐가 좋고 뭐가 나쁠까, 이런 것들을 좀 알고 하셔야 되긴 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최진영입니다. 자궁 근종이 있을 때의 치료는 보통 이제 크게 세 가지로 나누게 되죠. 근종이 있다고 해서 모두가 다 치료가 필요한 건 아니고요. 근종이 있을 때 증상이 특별히 없고 크기가 작고 그러면 경과 관찰을 하면서 정기적으로 검진하시면서 지켜보는 경우도 많습니다. 증상이 문제가 되거나 크기가 계속 커지거나 그러면 치료가 필요할 수 있겠죠. 대표적인 증상은 통증과 출혈, 생리 과다 같은 건데요. 증상만 조절하는 방법으로는 호르몬 치료 같은 걸 해볼 수 있습니다. 피임약을 먹는다든지 호르몬을 방출하는 자궁 내 피임 장치를 한다든지 그런 것들을 하면 이제 생리나 이런 것들을 조절할 수 있고, 생리를 조절하게 되면 생리통도 줄어들 수 있고 생리양도 줄어들 수 있고 통증과 출혈 같은 것들을 증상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해봤는데도 안 되거나 이런 것들을 하기 좀 어려운 그런 사람들은 자궁 근종에 대한 이제 직접적인 치료를 고려를 해야 되는데요. 크게 이제 수술로서 뭔가 치료를 하는 방법이랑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이제 치료를 하는 방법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궁을 보존을 하느냐, 자궁을 제거를 하느냐, 그런 것들이 좀 선택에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환자분들이 제일 많은 고민을 하는 지점은 워낙 이제 자궁 적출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들으시기 때문에 자궁을 없애는 게 나은가, 보존하는 것이 나은가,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100% 명확하게 정해진 기준은 없습니다. 환자들의 개인 상황, 증상, 나이, 향후의 임신 여부나 근종의 상태, 이런 것들이 주요 선택의 이제 기준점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환자 개개인마다 이제 선택지가 되게 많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의사는 자궁을 드러내라고 했는데 어떤 의사는 자궁을 보존하는 치료만 얘기를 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서로 이제 의사들이 각각 틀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 의사들마다의 약간 판단이 다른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판단이 이제 가장 적절한 판단이 될 것이냐가 이제 사실 문제인 건데요. 의사의 경험이나 또 성향 뭐 이런 것들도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그래서 자궁을 없애느냐 자궁을 보존하느냐를 결정하실 때 이제 한 가지 중요하게 아셔야 되는 점은 자궁을 적출하는 경우와 자궁을 보존하는 경우에 뭐가 좋고 뭐가 나쁠까, 이런 것들을 좀 알고 하셔야 되긴 하는데요. 일단 많은 사람들이 이제 자궁을 보존하고 싶어하는 그런 이제 마음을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자궁을 보존했을 때의 장점은 당연히 이제 자궁을 보존한다는, 그리고 자궁을 보존하는 치료는 아무래도 수술을 하더라도 조금 덜 하게 되고 비수술적인 요법으로도 치료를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장점들이 있지만 보존했을 때의 단점도 있습니다. 근종 때문에 생기는 아까 제가 뭐 증상, 통증이나 출혈의 문제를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증상들이 치료를 하고 나서도 완전히 다 해결되지 않을 가능성이 일단 있는 겁니다. 자궁이 보존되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증상을 일으키는 자궁이 남아있으면 그런 증상들은 이제 좀 계속 되는 경우도 있고요. 물론 치료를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좋아지기는 합니다. 근데 일부 사람들에서는 증상이 좀 지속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향후에 이제 자궁이 남아있기 때문에 재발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자궁을 보존했을 때 뭐 단점이라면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궁을 없애는 치료는 당연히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자궁을 없애는 수술 자체가 굉장히 큰 단점인 거죠. 좀 큰 수술을 받아야 된다는 거고요. 자궁이 없어지는 상실감이 되게 큰 환자한테는 문제가 되겠고, 그리고 이제 자궁을 없애고 나면 뭐 나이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이제 임신을 뭐 못하는 게 제일 큰 이제 문제이긴 하겠습니다. 나이에 따라서 이런 것들은 중요한 문제가 아닐 수도 있지만, 하지만 이제 자궁을 없앴을 때의 장점으로는 만약에 내가 생리가 너무 많이 나와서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다 그랬을 때 자궁을 없애면 100% 출혈은 이제 없어집니다. 그거는 이제 확실한 장점이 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의사들이 자궁을 없애는 치료를 얘기를 하는 것이 의사들이 뭐 수술을 해서 막 그거를 하고 싶어서 뭐 그런 부분들은 아니고 이제 환자의 상황에 따라서 그런 장점도 있기 때문에 의사들이 이제 얘기를 하는 거니까 환자 개개인마다의 상황에 따라서 적절한 판단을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떤 게 손해고 어떤 게 이득이냐, 제가 환자분들한테 100% 완전한 치료는 없다라고 <laughs> 제가 말씀을 드리기는 하는데 의학이라는 게 100%는 사실 없는 거니까요. 하지만 이제 100%에 가깝게 되도록 의사가 이제 판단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네, 어떤 환자들은 어떤 치료를 했을 때 얼마나 이득이 되고 또 그거에 따른 이제 손해는 뭐가 있는가를 이제 따져서 이득이 훨씬 많은 쪽으로 이제 결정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 결정들을 환자들이 할 때 의사들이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런 판단을 하시도록 최대한 많은 정보를 드리고 환자분들은 그런 정보를 바탕으로 어떤 치료를 할지를 결정을 이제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